오늘 김경숙 법무사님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정말 말씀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표정이? <laughs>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이야 지금. 아까 전에 저랑 얘기할 때는 나 정말 이런 거 싫어한다고. <laughs> 예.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면 우리 <laughs> 법무사 TV는 도와드립니다.
법무사를 <laughs> 찾아주세요.
<laughs>
예, 오늘 그 김경숙 법무사님께서 준비해 오신 게 그 법인에는 영리법인과 비영리법인이 있잖아요. 예, 그 중에서 비영리 법인인 민법법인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주시고 싶다.
네, 예.
이 민법법인과 관련해서 어떻게 이 업무를 이렇게 많이 하게 되셨나요?
우리가 법무사가 다른 이제 직종과 다르게 할 수 있는 것, 어느 전문성을 띌 수 있는 부분이 등기잖아요. 근데 지금 제가 주력으로 하는 거는 민법 등기예요. 그래서 상업 등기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상법에 규정되어 있는 영리법인에 해당되는 합명합자 같은 인적법인이 있고, 또 우리가 그 물적 법인으로 하게 되면 우리가 유한회사라든지 그런 주식회사, 그리고 유한책임회사라든지 그렇게 이윤을 창출하기 위한 그런 회사가 있고, 거기에 대해서 우리가 상법이 아무래도 적용되다 보니까 일정 기간이 지나면 다 등기를 해야 돼요. 변동사항이 있거나. 그런데 민법법인 같은 경우에는 사람과 사람 사이 관계인데 사인과의 관계고 또는 일정한 재산으로 출연되는 법인인데 이거에 대해서 사람들이 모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의외로 이와 같은 그 비영리를 목적으로 활동하는 이런 법인들에도 우리가 일정한 등기가 되다 보면 등기를 해야 되는 의무가 있고, 그런 등기를 해야 함으로 인해서 발생하는 벌칙이 있어요. 그런 것들에 대해서 잘 모르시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저도 초창기 때 의뢰를 받는 사건들을 하나 두 개씩 좀 처리를 하다 보니까 이 부분이 굉장히 재밌더라고요.
음,
음,
그러니까 관심이 있으면 거기에 대해서 아무래도 파고들게 되고, 또 이게 좀 하다 보면 좀 막히는 부분 같은 경우에 또 찾아서 또 우리가 많이 일을 하게 되잖아요. 또 그런 또 처리를 사건을 처리하고 난 뒤에 그런 만족감이라든지 희열도 있고, 그걸 계속 찾아서 하다 보니까 의뢰했던 분들이 맡기고 또 그분들이 또 계속 주기적으로
네.
음,
등기를 해야 되니까 계속 사건이 오는 거죠.
음,
그래서 그 사건 하나하나 처리할 때마다 저도 배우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민법법인, 특히 사단법인, 재단법인 쪽으로 일을 좀 많이 하게
음.
음,
됐습니다.
네. 법무사님, 저희 궁금한 게, 그럼 사단, 재단법인, 비영리법인은 우리 흔히 하는 주식회사 등기나 이런 영리법인하고 설립할 때 어떤 것들이 좀 차이가 있는지.
예, 차이가 굉장히 큰 게 있어요.
예.
우리가 상업법인에 대해서 많이 우리나라에 많이 있는 게 주식회사죠. 주식회사는 자유롭게 설립을 하고 그걸 정리할 때는 뭐 해산 청산 절차를 거치지만, 민법법인 같은 경우에는 반드시 우리나라에 있는 주무행정관청이라는 걸 우리 통칭해서 주무관청이라 하거든요.
음, 음,
주무관청을 통해서 허가를 받아야 되고, 허가받은 내용대로 우리가 설립 등기를 해야지만 민법법인으로서 효력이 발생해요.
아,
그래서 가장 큰 차이점은 자유롭게 설립하는 것이 아니라 주무관청의 설립 허가에 대한 허가를 받고, 그리고 그에 대해서 일정한 절차에 따라서 설립 등기를 함으로 인해서 온전한 법인으로서 형성이 된다.
그게 가장 큰 차이점입니다.
음, 네.
그리고 우리가 상업 등기 같은 경우에는 주식회사 같은 경우에는 영리를 이윤 추구를 목적으로 한다 하면 민법에서 규정하고 있는 민법법인 같은 경우에는 영리성의 목적이 아니에요. 비영리 목적으로 사업을 수행을 하는 걸 하거든요.
음,
우리가 민법상에서는 민법 조항이 있습니다. 규정 조항이 뭐 31조에서 97조 사이에 거기에 대한 민법 규정이 있는데 거기에 목적 자체가 우리가 학술이라든지 뭐 종교, 자선, 뭐 기획, 뭐 사교 기타 비영리를 목적으로 하는 뭐 사단이나 재단법인 이런 것들이 주무관청 허가를 받아서 설립 등기가 된다. 이런 내용에 대한 법령이 있습니다.
그럼 법무사님 저 질문 있는데요. 의뢰인분들이 그러면 사단법인 설립할 때 어떤 걸 많이 물어보시는지.
예, 굉장히 좀 많이 물어보시는 부분이 임의단체로 활동을 하다가 사단법인으로 만들고 싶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 이렇게 많이 문의를 봐요. 문의 주시는데 그때 제가 항상 그 상담을 하는 과정에서 먼저 물어보는 게 왜 법인을 설립을 굳이 하려고 하느냐. 그러니까 이렇게 그 비영리로서 그런 동호회라든지 있는데 굳이 왜 이걸 하시려고 하느냐 물어보게 되면 아무래도 대부분의 사람들이 적을 때는 상관이 없지만 여러 사람이 있다 보면 회비도 걷게 되고 또 어느 곳에서 기부도 받게 되고 그러면 돈이 어느 정도 쌓이게 되면 그 사용 용도에 따라서 다툼이 생길 수가 있죠.
음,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많다 보면 우리가 각각이 보면 누가 뭐 회장이냐, 누가 뭐 총무를 할 것이냐 여러 가지 사람들이 있는 거죠. 그걸 이제 하나의 그 집행할 수 있는 기관이 형성이 되죠. 그런 것들을 하다 보니까 이런 법인의 제일 처음에 모임의 그런 취지에 맞게끔 좀 체계적으로 하고 싶어서 법인으로 설립하겠다. 그래서 문의를 많이 주세요. 그러면 제가 하면 굳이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면 먼저 우리가 미리 설명드린 것처럼 민법법인은 먼저 주무관청의 허가를 받아야 되거든요. 그러면 우리가 이러한 목적을 가지고 허가를 해달라고 하면 주무관청이 다 해주냐? 거기서 벌써 부딪히게 되는 거죠. 그럼 주무관청에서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중앙행정관청이나 아니면 거기에 대해서 위탁을 받은 하부기관이라든지 지방자치단체가 될 수 있는데 주무관청을 먼저 선정해서 거기에 대해서 허가를 받고 그런 허가를 받은 날로부터 반드시 그 주된 사무소가 있는 관할 등기소에 3주 이내에 설립 등기를 함으로써 온전한 설립 허가가 되고 효력이 발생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그 과정을 저희들이 처음부터 끝까지를 한번 컨설팅을 해드리고 그에 대해서 우리가 설립 등기에 필요한 서류들이라든지 그런 것들을 많이 조언을 해드리죠.
음,
오늘 김경숙 법무사님 처음 출연해 주셨는데 정말 말씀을 잘하시는 것 같아요.
네.
네.
예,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야, 이 지금 이게 출연해 주시 너무 좋아하시는데요, 표정이? <laughs> 아주 만족스러운 표정이야. 아주 나 오늘 참 잘했어. 약간 이런 느낌인데 뭐 예전 예.
아니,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면 항상 열린 마음으로 <laughs> 도와드리겠습니다.
아니 근데 아까 전에 저랑 얘기할 때는 나 정말 이런 거 싫어한다고. <laughs> 아니 그러더니 뭐 카메라 앞에 딱 앉으시니까 그냥 말이 줄줄 나오시면서 아주 여유롭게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또 한 명의 인재 법무사님을 찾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네, 또 찾았습니다.
네.
예, 들죠. 여러분들도 예, 좋으시죠, 우리.
너무, 너무 좋은데요?
아, 그럼요. 네.
예.
여러분들이 필요로 하시면 우리 <laughs> 법무사 TV는 항상
<laughs> 언제든지.
법무사를 찾아주세요.
도와드립니다. <laughs>
예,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 오늘 진짜 상당히 정말 방송에 최적화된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
네. 네.
정말 말씀 진짜 잘하시고, 우리 문은지 법무사님 어떻게 오늘 여자 법무사님 또 오셔가지고 말씀을 너무 잘하시는데 약간 위기감을 느끼시지 않으십니까?
네.
그니까요.
아, 그래? 진짜?
아, 컨셉이 전혀 안 겹쳐. 괜찮아, 괜찮아.
아, 컨셉이 안 겹쳐.
괜찮아.
완전 달라. 그죠? 예, 너무 달라요. 예. 하여튼, 예, 그래서 우리 김경숙 법무사님께서 이제 오늘 민법 법인의 설립과 관련된 얘기를 해주셨잖아요. 그때 민법 법인 관련돼서 또 다른 부분도 또 많이 또 앞으로 또 알려주시고 또 준비를 해오실 의향이 있으시다고 제가 들었는데 맞으시죠?
네.
민법 법인에 대해서 준비해 오겠습니다.
다음에 하경미 법무사님도 모시고 어떤 부분이 이제 김경숙 법무사님과 <laughs> 갈라서고 싶었는지 네, 한번 들어봐야 될
네, 우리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두 분 대질 신문을 해야 되니까
아니, 아니.
것 같아요.
김경숙 법무사님 다음에 하경미 법무사님과 같이 한번 나오셔야죠.
너무, 네, 너무 기대되는데요.
약속해 주십니까?
<laughs> 약속해 주세요, 법무사님.
<laughs> 아, 약속하셨다고 합니다.
약속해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국민과 함께하는
법률 전문가.
법무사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